하늘을 결산하는 섣달. 어느새 거리에는 크리스마스 카드와 새해 달력이 선보여 이에도 저물어감을 실감케 해줍니다. 85년을 보내면서 이제 우리는 마음을 차분하게 가다듬고 못다한 일들을 빈틈없이 마무리 짓도록 해야겠습니다. 1977년에 크리스마스와 연말은 어느 때보다도 조용하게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수출 100억 달러 달성에 힘입어 국내 경기가 크게 좋아졌고 서울시내 백화점은 평소에 두 배나 되는 손님들이 찾아들었습니다. 크리스마스이브의 도심지는 소란스런 큰 사고가 없었으며 예배당이나 성당을 찾는 신도들의 경건한 모습이 두드러졌습니다. 한편 종로경찰서를 비롯한 각 경찰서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연말연시를 조용히 보내기 운동을 벌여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또 관악경찰서에서도 연말연시 청소년 분기순화 계획을 실시하고 이웃돕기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연세 유치원에서는 시내 청소부 300여 명을 초청해서 타과회를 베풀고 선물을 전달해서 흐뭇한 세미틀을 보냈습니다 서부전선 최전방 초소인 애기봉에서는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 점화식을 갖고 북한 동포들에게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날이 빨리 돌아올 것을 기원했습니다